치려고 생각 안 하고.
이만큼만 사이에 자기가 된다.
어. 또 너무 밑으로 들어간다, 여보. 그렇지. 자, 이제 크로스 해봐. 어, 그렇지. 이게 사람 쓸 때하고 안 쓸 때하고 조금 틀려. 사람이 쓰면은 조금 이렇게 더 하지.
스트레이트 세 개가 별로 재미없어 보이는데.
허리 높이. 무조건 어, 허리 높이.
공이, 예, 여기서 치니까 공이 이렇게
그렇지, 봐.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스트레이트를 못 치니까.
그러니까 기본 딱 옆에다 놔, 옆에다 놔 하고 칠 때, 칠 때 돌아야 되는 거야. 치려고 할 때 앞에서. 그렇지. 다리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들어와야지. 앞으로 들어와야지. 연습할 때도 다리가 안 들어오면 안 되지. 이렇게 맞춰주고 있는데. 다리가 들어와야 된다고. 크로스 왜 안 해?
아니, 처음 했다고
크로스.
크로스만 할게요.
어, 그렇지. 크로스 해봐. 나 안 걸리게. 지금 위, 스윙하는 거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임팩트 밀고 나가. 임팩트 밀고 나가. 임팩트를. 임팩트를 갖고 가면 가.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자. 그렇지. 그렇지. 오. 요 어깨 틀리네. 자, 백핸드.
이게 안 돼.
어?
스트레이트가 안 돼.
이렇게 사람 그냥 있다고 생각하고 똑같이 쳐야지.
내 공이 이 방향으로 가고 딴 쪽으로 가고.
그지? 틀리지. 그냥 이렇게 준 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간 거하고 틀리지. 자, 백핸드. 네, 백핸드는 우선 여기. 우선 백핸드는 무조건 크로스만 당겨. 천천히 우선 컨트롤하고, 그렇지. 라켓면 조절하고 그립 조절하고. 어, 그렇지. 지금 됐어. 그대로만. 그렇지. 근데 임팩트가 조금 늦어. 확실히 봐봐. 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뻗어야 된다고. 라켓, 라켓이 머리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머리가 이렇게 들어진다고.
네.
그냥 확실히 그냥 여기서 이렇게 돌려버려. 포인트 돌리기. 허리에서 그대로. 그렇지. 그렇게 뿌려야 돼. 그렇게, 그렇게. 자, 돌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헤드 백실 자기가 요거 하면서 살짝 툭 이거를 생각해야 돼. 이렇게 툭 던져버려야 돼. 근데 바로 자기가 고정을 해놓고 이렇게 들어진다고.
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힘 주지 말란 말이야, 손목에. 그렇지, 그래. 차라리 천천히 그러게 딱. 그렇지, 그렇지. 그러게 돼야지. 자, 그렇지. 공을 우선은 가볍게 당겨. 공 당겨. 무조건 크로스 당겨야 돼요. 또 들어진다, 또. 공이 딱 당기는 맛이 들어야 돼, 손에. 자기가 당기는 맛이 들어야 된다고. 그렇지, 이게 들어야 된다고. 당기는 맛이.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늦어. 스냅, 손목 스냅. 이게 조금 빨리 나와야 돼. 공 내가 일부러 빨리 주고 있어. 바로 스냅 나오게. 그렇지, 스냅 나와야 돼. 스냅이 나와야 돼. 또 들어준다. 손목, 손목 안 대주고. 그렇지. 자, 그렇지. 이렇게 되나 나와야 돼. 방금같이 나와야지. 공 붙어, 공 붙어.
아야.
그러니까 허리 높이만 해. 괜찮아. 걸리는 거 생각하지 말아봐. 자기가 제대로 스윙을 하는 거를 생각해야지. 제대로 안 하잖아. 스텝하고 스윙을 하고. 리듬을 봐봐. 공이 오면 딱 뛰어서 가서 정확하게 스윙한 걸 해야 되지. 다리는 그대로 이렇게만 있다가 또 이렇게만 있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스텝을 스플릿을 하고 또 스텝을 밟고 스윙을 하고 이거를 생각해. 공, 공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봐봐, 지금 안 뛰잖아. 스플릿 안 뛰잖아. 뛰고, 그렇지. 스텝, 그렇지. 연결해서 스텝하고 스윙하고 박자가 맞는지. 스텝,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그러면 공은 자연스럽게 맞게 돼 있다고, 타점은. 스텝, 그렇지. 그 리듬을 맞춰. 뛰었다가 오면서 쏘리. 자, 자, 또 뛰었다가 스텝, 그렇지. 이 사람이 치려고 한다. 자, 내가 앞에 조금 왔어. 근데 왔는데 공이 바로 올 것 같아. 그러면 치려고 하면 무조건 거기서 한번 뛰고 거기서 쳐. 자, 다시 앞으로 오면 자, 해놓고 자, 이렇게 온다. 그렇지. 셋, 다시. 자, 셋 하고 자, 그렇지. 셋, 아하, 다시. 자, 한 번 더 치고, 자, 뛰고, 그렇지. 셋, 그렇지. 그게 스텝으로 치는 거야. 근데 내가 스텝을, 스플릿을 안 하면 절대 힘이 안 나.
그러니까 백핸드는 자기가 공격적인 생각을 버리고 약간 공을 약간 수비적으로 한다고 생각해야 돼. 자, 둘, 셋 하고 뛰고, 그렇지, 셋, 그렇지, 다시. 자, 바로 또 치고 또 준비했다가 셋, 그렇지, 둘, 셋, 자,
정말
자, 급하지 마, 급하지 마. 공 안 죽었어, 공 안 죽었어. 딱 떨어질 때까지.
좋아.
그렇지. 자, 급하지 마. 자기가 급하지 마. 충분해. 자기가. 셋, 그렇지. 기다려. 셋, 그렇지. 자, 라켓 들었다가 셋, 그렇지. 다시 한번 가. 셋, 나이스. 임팩트. <laughs> 자, 임팩트. <laughs>
아유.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할 때 힘 빼고 치는 방법을 내가 계속 하는 이유가 이거란 말이야. 나중에 힘이 빠졌을 때 그거를 이용을 하라고. 아, 뒤에는 됐어요, 이제.
응?
뒤에는 됐어. 우선 포인트가 한 구십 이상 백핸드는 그냥 십만 하면 돼. 요렇게 딱 느낌만 조금 오면 돼. 자기가 그러니까 조금 있어, 아, 마음에 안 들면 좀 더 쳐도 되고.
백핸드는 쳤어.
음.
아니, 냄새는 이게 잘 안 맞아서 전에 김성현님한테 이걸 먼저 빼고 하니까 엄청 잘 맞아서 실은 아까 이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선은 어떻게 됐든 중요한 거는 이게 돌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임팩트 때 지금 면이나 이 앞, 맞는 타점이 중요한 거야.
네.
자기가 스윙을 못한 게 아니잖아.
네.
모르는 게 아니잖아. 근데 왜 안 맞을까? 그러면 맞춰질 때 라켓 면이나 이제 치는 방법이 이제 오랜만에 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빼는 거 중요한 게 아니야. 임팩트 때 어떻게 하는 걸 생각해야 돼. 그렇지. 또, 자, 자, 봐봐. 스윙이 여기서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거 백핸드도 틀어진 거를 푸는 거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풀면서 치는 거야. 근데 자기는 했다가 이렇게 위로 가잖아. 정확하게 자세 잡고. 그렇지. 그 상체 살짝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급하게 돌리면 안 돼. 같이 돌면서 자기가 쳐줘야 돼. 돌면서. 그렇지. 자, 자, 스플릿, 스플릿. 자, 치고 또 치려고 뛰고, 그렇지. 셋, 그렇지. 자, 스플릿, 스플릿하고 연결 동작이 돼야 돼. 스플릿. 자, 스플릿, 그렇지. 셋, 또, 자, 뛰었다가, 그렇지. 무조건 살짝만 뛰어도, 살짝만 뛰어도, 그렇지. 그러면 연결 동작이 된단 말이야. 바로바로 준비가 돼. 자, 다시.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될 수 있으면, 이제 게임 때는 어쩔지 몰라도 연습할 때는 자꾸, 자꾸 체중이 앞으로 실리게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자, 무조건. 셋, 그렇지. 오, good. Nice. 자, 그렇지. 앞으로 실리게. 그러니까 공이 조금 길게 오더라도 어쨌든 간에 무조건 나는 버티고 나간다. 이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 먼저 달라들지 말고, 그 대신. 먼저 달라들지 마. 뛰고, 셋, 그렇지. 그러니까 어차피 세게 주면 거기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자, 셋. 그러니까 이런 것도 버티는 생각을 해야 된다. 멀리 쏘아놨을 때, 셋. 그렇지. 다시 힘을 빼고, 한마디로 여덟 시에 있는 거를 여기 한 두 시로 이렇게 스윙을 해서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팔 나가려고 하지 말고 급하잖아.
살짝.
그러면 거기서 여덟 시에서 두 시만. 여덟 시, 두 시 생각해봐. 그렇지. 그런 식으로 급할 때는 아니, 들라하지 말고 그냥 손목 스냅만. 자, 어, 그렇지. 그러니까 더 자기가 빨리 빨리 챙겨야 돼. 그렇지. 그런 식으로 스윙이 나가는 게 아니라 급하니까 여덟 시, 두 시만. 자, 그러면 포인트로 왔을 때는 몇 시요?
포인트요?
네 시, 네 시에서 열 시.
아, 세 시 열한 시 아니에요?
그게, 그러니까 약간 따닥골, 따닥골 칠 때 그렇게 치는 거야. 여덟 시, 여덟, 여덟 시에서 두 시, 네 시에서 열 시.
라이징 볼?
자, 그러니까 힘을 빼야 돼. 아예 힘을 빼버려야 돼. 스냅으로만. 자, 그렇지. 그러게만 하면 돼. 커버. 다시. 여덟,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급할 때는 자기가 그렇지. 그 방법을 써야 된다고. 스윙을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여덟 시에서 열 시 딱 그, 그거만 생각하면 돼. 자, 이제 기본. 자, 앞으로 오면서. 그렇지. 봐봐. 공이 가야 되는데 안 가면 가면서 자기가 이렇게 일어서잖아. 다시. 뻗어 가야지. 뻗어 가야지. 그렇지. 그러게.